그냥 백 퍼센트 보장, 백 퍼센트 보장. 쉽죠? 자, 일반암 사천만 원, 소액암 사천만 원 분리한다. 일반암도 따로 보장받고 소액암도 따로 보장받고, 이거 되게 중요한 걸 말씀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닥터입니다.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은요, 소액암을 사천만 원입니다. 소액암 사천만 원, 유사암 사천만 원은요, 사십 세까지는 사천만 원입니다. 사십 세가 넘어가시면 삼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비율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암보험을 처음 알아보시거나 암보험을 소액암을 추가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일반암과 소액암을 일 대일의 비율로 해야만 좋은 이유가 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증권을 좀 꺼내 보시면요, 소액암이 좀 부족해. 자, 이게 왜 여러분들 중요하냐면요, 자, 이런 겁니다. 이제 한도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특징을요, 이런 겁니다. 씨아이보험, 종합보험, 종신보험, 특약으로 암이 구성이 돼 있는데 현재 가입할 수 있는 암보험이랑 차이가 뭐냐? 사실 알고 보면 엄청난 차이입니다. 일반암은 백 퍼센트 보장, 아, 든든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런데 소액암은 십 퍼센트 보장 또는 이십 퍼센트 보장 또는 어? 씨아이보험이네요. 근데 중대한 암에는 소액암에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장을 아예 못 받죠. 특약으로 구성이 되니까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보장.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암보험을 설계를 하신다라고 하면 그냥 백 퍼센트 보장, 백 퍼센트 보장. 쉽죠? 자, 일반암 사천만 원, 소액암 사천만 원 분리한다. 일반암도 따로 보장받고 소액암도 따로 보장받고, 이거 되게 중요한 걸 말씀드립니다. 옛날 보험은 최초 일반암 진단을 받으면 소액암에 대한 보장이 안 돼요. 소액암이 그냥 소멸됐지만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소개하는 상품의 어떤 내용 정보는 분리돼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보장 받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냐면, 자, 소액암 중에는 갑상선암도 소액암이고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소액암인데, 피부암 소액암인데, 자, 이게 여러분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자 한국소비자원의 보도자료입니다. 여러분들 막 억울한 일 당하잖아요. 그러면 나 뭐 변호사 소송할 돈도 없고 잘 모르고 그러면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저 피해 좀, 어, 어떻게 저 이거 너무 힘듭니다 라고 피해 구제를 국가에다가 호소하는 거잖아요. 자, 이게 뭐냐면 대장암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례가 많다. 갑상선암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례가 많다. 왜냐하면 보험회사는 의료 자문을 해서 암이 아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것이고, 경계성 종양입니다 라고 보험회사는 주장을 하는 것이고, 제자리암입니다 라고 하지만 소비자는 암이다라고 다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어떤 경우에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건강검진을 하다 보면 대장 내시경을 하다가 조직검사 결과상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을 받게 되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옛날 가입한 암보험에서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보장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실 처음부터 암보험 설계할 때 일반암, 소액암을 백 퍼센트씩 보장되도록 하면 분쟁이 아예 사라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이거는 너무나 이제 암의 진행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상선암도 그냥 백 퍼센트, 유방암, 방광암, 자궁암, 난소암, 대장암 침윤이 되지 않았더라도, 전이가 되지 않았더라도 소액암으로 그냥 백 퍼센트 이렇게 받는 방식으로 설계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좀 유리하지 않으십니까? 라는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물론 과거에 가입한 보험에서는 암이냐 소액암이냐의 다툼이 이런 보도자료의 근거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분리돼서 보장받는 게 왜 중요하냐. 옛날 상품은 일반암 받으면 소액암은 소멸 이렇게 되는 상품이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일반암 따로 받고 소액암 따로 받고 소액암 각각 각각 받고 요렇게만 아셔도 여러분들은 좋은 암보험을 가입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납입 여력에 따라 여러분들이 일반암 삼천, 소액암 삼천 이렇게 준비하는 겁니다. 납입 여력이 되시면은 최대 일반암 사천, 소액암 사천. 자, 최저보험료가요 만 오천 원부터 할 수 있는 상품도 있습니다. 무해지형이기 때문에요. 납입기간 안에 해지 환급금은 없지만 보험료는 저렴한 특징이 있고, 최저보험료는 상품에 따라 만 오천 원 또는 뭐 삼만 원 다를 수가 있고, 보장기간 팔십 세, 구십 세 종신 만기 결정하면 되고, 납입 방법 이십 년 납, 삼십 년 납 선택하면 되고, 때에 따라서는 갱신형도 있어요. 요즘에는 갱신기간을 삼십 년 이렇게 보는 상품도 있기 때문에 보험료의 납입이 좀 부담이 되시면 다양한 상품의 특징들이 있으니까 상담을 좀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납입 면제도 암이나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 특약으로 구성하는 거고요. 어떤 상품은 뇌경색에 대한 납입 면제도 있으니까요. 그거는 상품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기본 담보를 일반 사망으로 백만 원 또는 재해 장애로 백만 원 가장 최저로 낮게 하면, 어떻게 보면 이거 여러분 딱 보면 감이 오죠? 생명보험 거구나. 오, 기본 담보를 되게 작게 설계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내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했던 소액암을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설계할 수 있구나. 자, 사십 세까지는 소액암이 사천만 원. 대신 여러분 비율이 있어요. 일반암도 사천, 소액암도 사천. 자, 사십 세가 넘어가면은 일반암은 삼천, 소액암은 삼천. 이렇게 설계할 수 있는 상품도 있습니다. 라고까지 말씀드리면서 자세한 내용은 정닥터 여러분 연락 주시면, 카톡 주시면 여러분들 건강 상태에 따라 납입 여력에 따라 잘 맞춤 상담 해드릴 거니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정닥터였고요. 자, 오늘은 소액암의 중요성, 소액암의 보장 한도, 소액암의 종류, 소액암이랑 일반암을 일 대일로 설계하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내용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인카금융보험대리점 설계사로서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